제가 쟁기를 전 영상에서 자재를 재활용해서 사용하는 것을 갖다가 보여드릴 목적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미스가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밭 속이 흙속이니까 이게 뭐 투명한 물도 아니고 흙속이다 보니까 돌이 그렇게 큰 돌들이 땅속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. 백마력 트랙터 가다 멈칫할 정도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조경석이에요, 조경석. 그래도 날이 견딘 거 보면 참 신기해요. 근데 지금 날도 보면은, 야, 지금 날이 꺾였어요. 지금 지금 이 정도니까 이게 찌그러진다는 거를, 이게 사십오 시거든요. 이게 날 끝선이 지금 이게 날 끝선이 사십오 시인데 이렇게 앵무새가 돼버렸어요. 앵무새 끝선이 지금 엄청나게 큰 돌이 있다는 거예요, 땅속에 지금. 이 정도니까 이 몸체는 하이스고 이 끝선 화살촉같이 생긴 거는 사십오 시거든요. 그것도 육 티. 이게 원래 일자인데 앵무새가 돼버렸어요. 지금 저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 다 앵무새가 됐어요, 지금. 그 정도이다 보니까 돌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저는 솔직히 이거 백에 백에 사 티 두께로 사 티를 썼는데 그렇게까지 큰 돌이 흙 속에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, 사실은. 그 정도까지 있을 거라고 미리 알았으면은 티수를 올렸을 텐데, 그러니까 뭐든지 물건을 만들면은 최악의 상황을 조건을 두고 물건을 만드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, 그렇다 이걸 전체를 버리자니 그렇고, 이쪽에 이련 두 개 전면 쪽에 날 붙는 거는 프레임을 그냥 놔둘 거예요. 놔두고 여기다 다시 백에 백을 다시 붙여서 얘하고 다시 용접을 다시 이을 거예요, 얘랑. 그러면 더 튼튼해지겠죠. 그렇게 해서 다시 새로 이은 데에다가 브라켓을 이번에는 아예 지금 이제 자재 뭐 남아 돌아다니는 건 없어요. 없어갖고 이제 모형을 따올 거예요. 모형을 따가지고 파이프를 갖다가 구십 도 방향으로 일부 감싸는 모형을 딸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굉장히 단단하거든요. 그것도 사십오 시 십육 티로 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붙일 거고, 얘는 구제불능이에요. 지금 쓸 수가 없어요. 브라켓 다 버려야 돼요, 지금. 너무 많이 찌그러져 가지고. 그리고 이걸 쓰겠다고 뛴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, 이쪽 사련, 후, 후미 쪽에 사련 날을 브라켓은 아예 파이프를 여기다 다 절단 날로 잘라 가지고 이걸 버릴 거예요. 그냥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상황이 지금 그러네요. 그래서 버리고, 파이프 소재를 지금 얘하고 얘는 기존 거 사 티인데 구 티를 쓸 겁니다. 구 티. 그럼 두 배가 넘죠. 구 티면은, 구 티면은 가다가 트랙터가 서면 섰지 이게 이제 이렇게 찌그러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. 그리고 구 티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메다판 자체를 기역자로 만들 거예요. 그 기역자로 만들어서, 어, 이면을 떼올 겁니다. 이쪽하고 이쪽 뒷면하고 이면을 떼올 거예요. 그리고 사이즈도 더 크게 만들 거예요. 십육 티 그것도 사십오 시로.
이거는 십사 티 에스에스 사백 구로판 사 티인데 그래도 얘는 견뎠어요. 얘는 견뎠는데 중요한 건 이 파이프가 못 견뎠어요. 그 정도면 사 티는 솔직히 백마력 트랙터면은 이게 찌그러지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안일하게 그 정도까지 돌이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 못한 제가 생각 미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아, 밭속에 어느 정도 뭐가 들어있다는 걸 이제 감을 잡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, 어, 쟁기를 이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여기를 파이프를 재단 작업을 해서 떼어내고 백에 백 구 티짜리를 갖다가 새로 붙이고, 이제 브라켓, 쟁기날 브라켓는 지금 모형 작업을 의뢰했으니까 나오면은 이제 부착을 하고, 그리고 여기도 다 사이드도 추가로 더 덧대줄 거예요. 사이드도. 안 그러면은, 어, 못 견딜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강철 보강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안에도 보강재 더 넣어줄 겁니다. 이 안에도. 기존에 이제 이거 사 티짜리는 여기 디귿자하고 요거는 사 티예요. 이거를 더 보강을 해줄 거예요. 이제 천하무적 탱크를 만드는 거예요. 탱크. 자, 그러면 일단 한번 파이프를 먼저 재단을 하겠습니다. 파이프 다시 새로 넣을 거 두 개 재단하고, 그리고 이 보강재 보강할 만한 것들을 좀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. 여기도 사이드 양쪽 D하고 십이 티로 다 보강돼 줄 겁니다. 왜냐하면 여기 쟁기날 프레임이 올라가면은 이거 얘도 지금 사 티이기 때문에 이게 꺾일 수가 있어요, 이게. 근데 여기다 이제 날개 보강을 해주게 되면 안 꺾이죠. 이게 사 티라 할지라도. 이 위에다 보강해 주는 건 의미가 없어요. 위에는 판재이기 때문에 판재는 쉽게 꺾여요, 이렇게. 근데 이 판재가 옆으로 됐을 때는 옆으로는 잘 안 꺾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옆 사이드로 보강해 주는 게 정답이죠. 아, 그리고 얘는 이제 잘라내지 말고 얘는 무시하고 안 쓸 거고, 지금 요거 재단해 놓은 걸 여기다가 어, 추가로 더 될 거예요. 돼서 쟤하고 얘하고 사이에도 얘하고 또 용접을 또 해서 또 잡아줄 거예요. 그러면은 그럼 힘이 많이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이 많이 좋아지죠, 이제. 아, 지금 이제 쟁기날 보강 메다가 아직 안 와갖고, 그게 오면 이제 저거 볼트 채워가지고 저거다 먼저 용접을 해 놓고, 어, 그러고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기역자를 이렇게 두 면을 잡아주는 거예요. 두 면을. 이렇게. 이게 물건이 원래 판매품이라고 생각하고 판매품 기준으로 해서 하게 되면은 이게 뭐 중고 재료를 갖다 쓰고 막 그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설, 설계 자체를 아예 그냥 튼튼하게 해버리겠는데, 그냥 직접 쓰는 거 만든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돌이 이렇게 큰 게 있을 거라는 생각 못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 미스가 생겨가지고 시간을 까먹는 일이 발생했네요. 결국은 꺾이지 말라고 안쪽에도 또 대주고. 야, 이번엔 이거 망가뜨리고 싶어도 못 망가뜨리겠네. 아, 이제 다 떼온 것 같네요. 이제 지루한 여행이었습니다. 어디 빼먹은 데 없나 한번 다시 한번 점, 점검해보고, 먼저하고는 완전히 완전히 틀리게, 먼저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완전히 틀리게. 야, 이제 자세 나오네. 아, 모양도 더 낫고, 튼튼한 거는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고. 자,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정리하고, 어, 사용 영상을 한 번 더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밭에 이제 다 끝나서 지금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먼저보다는 이제 많이 좀 다르게 지금 보완이 많이 됐어요. 지금 일단은 브라켓 자체도 더 훨씬 더 소재가 튼튼한 거로 치수도 더 올리고 그렇게 해서 해놨고, 그리고 이제 날이 뒤로 그 볼트 그 구멍의 유격에 의해서 자빠지지 말라고 다 이렇게 하나씩 뒤에다 받침대를 이렇게 다 떼어줬거든요. 그리고 파이프 티스도 먼저 사 티였는데 구 티, 구 티로 확 대폭 올리고, 그리고 옆 사이드면들도 다 지금 십이 티하고 구 티로 다 보강을 질러줬습니다. 그래서 먼저하고는 완전히 지금 틀리게 만들어놨어요. 그 앞쪽도 더 삼각 파츠도 더 추가로 지금 부착을 해놨고요. 자, 그러면 진짜 지금부터 이제 한번, 아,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볼트가, 볼트 꽉 조인 거 맞나? 볼트, 볼트 꽉 안 조인 거 같은데? 이따 또 볼트 도망가는 거 아니야? 일단 제가 한번 다시 한번, 한번 땅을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연암 같은 거 나올 때, 그 도자 작업할 때 이제 뒤에 리퍼, 지금 이런 거랑 비슷하게 여러 개 달고 다니잖아요. 그런 거랑 좀 비슷한, 비슷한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원리상으로. 근데 돌이 없으면 사실 큰 문제는 아닌데, 돌이 문제, 돌이. 돌이 원체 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, 이게 한 두세 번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 돌이 또 큰 거 또 걸렸네. 이게 느낌이 와요. 돌이 크게 걸린 거는. 벌써 소리가 무지직직, 막 돌 부딪힌 소리가. 확실히 돌이 문제네, 돌이 문제야. 지나갔던 자리를 한 번만 더 지나가 보겠습니다.
두 번만 지나가도 그래도 땅이 많이 좀, 어, 흙이 많이 부서지는 것 같아요. 두 번만 지나가도. 어휴, 아, 돌 소리가, 돌 부딪, 돌 부딪히는 소리가 뭐 하죠? 잠시 수평을 한번 다시 한번 보고요. 너무 땅을 파고들지 않게끔 각도를 좀 조절 좀 하겠습니다. 어, 여기가 돌이 크게 있었던 자리인데, 여기서 쟁기가 망가졌었던 자리인데, 돌을 캐내야 돼, 지금. 여기 어디쯤인데. 어, 깊숙이 잘 들어가네. 두 번 지나가니까 확실히. 자, 아까 두 번 지나간 자리를 한 번 더 지나가면은 흙이 어느 정도 잘게 부서지는지 한 번만 더 지나가 보겠습니다. 세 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 아, 확실히 세 번째 지나가니까 차가 힘이 많이 안 들어가고 굉장히 깊숙이 집어넣을 수 있어요. 그만큼 많이 흙이 부서졌다는 얘기겠죠? 지금 쟁기날이 한 거의 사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갔어요. 사십 센티미터 이상. 아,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만족스럽네요. 자, 내려가서 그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세 번째 지나가니까 쟁기날이 이제 크게 이렇게 부하 안 받고 아주 깊숙이 잘 들어가요. 어우, 푸슬푸슬하네. 이게 발로 밟아도 흙이. 지금 돌들이, 아, 이거 진짜 지금 이런 것들이 나와요, 지금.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거 훨씬 더 큰 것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로타리를, 그리고 이 흙이 지금 완전히 딱딱해요, 흙이. 이 비가 요 근래 계속 왔는데도 이 정도예요, 지금. 그리고 세 번 지나가니까 확실히 흙이, 어, 로타리 쳤을 때 흙 밟은 거 뭐냐, 쑥쑥 들어가요, 이렇게 쑥쑥. 그래서 한 세 번 정도 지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쟁기가 더 깊게 들어가거든요. <coughs> 아.
아, 나름대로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이게 지금 완전 생땅 이거 막 앞사발에 덤프들 막 그냥 흙 분다고 막 계속 저 밟고 막 포크레인 다니고 막 그래가지고 다짐이 너무 많이 받았어요. 어? 지천이 돌이에요, 지천이. 여기에서도 어제 큰 돌들이 많이 걸렸는데, 우와, 이게 지금 돌이에요, 지금 이게. 이런 이 로타리를 어떻게 쳐, 이거를. 예? 로타리 못 쳐요, 이거. 로타리 이빨 다 부러져요, 저거. 아무리 마력수 높은 거라도. 지금 여기 어디쯤에도 지금 저거보다 더 큰 돌이 지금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아직 캐내질 못했어요. 아, 농사 짓는 흙을 갖다 잘못 받아놔가지고. 여기에도 지금, 와, 이거 돌 크다. 여기도 빨래판 같은 거 하나 들어있네. 아, 자, 이상 이렇게 해서 지금, 아, 사실 뭐 재활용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했는데, 어, 어떻게 여건상 뭐 쟁기 날하고 일부 보강재, 그것들은 이제 재활용해서 재료들을 썼고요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어쩔 수 없이, 어, 새 제품 썼습니다. 새 제품 썼고요. 어, 어쨌든 간에 진짜 딱딱한 땅, 그리고 돌이 많은 땅. 사실 원래 그 흙을 까 없는 쟁기들도 저런 돌들이 땅 속에 많으면은, 어, 사실 쟁기질이 어려워요. 그런 토질 같은 밭 같은 경우는, 어, 개가 나거나 막 그런 경우, 뭐 흙을 새로 받았는데 저처럼 이렇게 진짜 뭐 조경석만한 돌들이 막 들어있는 그런 흙을 받았다던가 그런 경우에는, 어, 리퍼 형식으로 된 쟁기를 갖다가 먼저 그 작업을 해가지고 큰 돌들을 좀 골라내고 골라내고, 어, 그런 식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쟁기, 그 까 없는 쟁기로 바로 이렇게 작업하기 힘든 그런 밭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작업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영상은 여, 여기에서 마치고요. 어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맥가이버티비였습니다.